유튜브를 통해 반복 누적해서 꼬마인형이라는 노래를 들어보니 전유진 가수는 뭐니 뭐니 해도 독보적인 고부가가치를 자랑하는 유니크한 음색이 압권입니다. 정말로 아름답고 향긋하며 달콤하고 시원합니다. 바이올린 같이 깔끔한 진동과 공명의 고음 처리, 비올라 같이 수수하고 둥글고 깊은 중저음 처리, 첼로처럼 넓은 음역대를 소화하는 웅장한 저음 처리, 굽이굽이 간드러지게 음과 음을 이어가는 디테일한 기교, 아우토반의 고속도로 커브길처럼 시원한 변환의 기교, 미사일 발사처럼 폭발력을 가진 고성능 울림통, 거센 파도처럼 펼쳐지는 장쾌한 음정의 파노라마, 천지를 휘젓는 것 같아 참을 수 없는 바이브레이션, 모두가 다 완벽한 사운드 오브 뮤직입니다. 종달새 같이 맑고 명랑하게 속삭이며 노래하고 카나리아 같이 구성지게 노래합니다. 애절하게 심금을 울리는 서정적인 시와 서사적인 웅변, 장미꽃처럼 아름답고 고귀하고 사랑스럽게 노래합니다. 반복 누적해서 들으면 가슴속에 행복이 함박눈처럼 소복소복 쌓이는 것 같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 첫 연주를 마친 후 백스테이지에 서서 망했다고 자주한 후에 솔직히 기분 좋지 않습니다 라는 심경을 토해 팬들로 하여금 안타까움에 탄식을 하게 만들고 말았습니다만, 시간이 좀 지나가 보니 그것은 엄살의 연기였고 부담스러운 시선 집중을 피하기 위한 연막이었으며 표정관리 차원의 겸손이었습니다. 팬들이 유튜브를 통해 반복 누적해서 꼬마인형이라는 노래를 듣게 되면서 역시 전유진은 최고다, 믿고 듣는 전유진 브랜드 뮤직이다 라는 찬사가 수천 개의 댓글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조회수 측면에서도 지난주 김다현 가수가 시속 일만 뷰 정도였다면 전유진 가수는 시속 일만 오천 뷰 이상을 능가하는 폭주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대다수 시청자들의 가슴속에 현역가왕 프로젝트 속 터보의 자리에 앉아버린 전유진 가수와 함께 발전적 동반성장 가능성을 확인해준 김다현 양에 대한 우정과 사랑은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큰 재미입니다. 결코 전유진을 추월할 수 없겠기에 지켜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대다수 시청자들의 가슴속에 현역가왕 프로젝트 속 최대 변수로 떠오른 린 가수가 그 다음으로 시청하는 재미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대성공의 고속도로를 달려온 발라드 가수의 변신은 어디까지일까 하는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십삼 년 전인 천구백구십 년에 하춘화 가수가 불러서 히트했던 날 버린 남자는 곡목 선택에서부터 그녀의 영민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현역가왕 프로젝트를 통해 떠오른 관심 선배들을 보고 듣는 재미가 있습니다. 박혜신, 두리, 요요미, 별사랑, 마리아, 윤수현, 윤태화, 김양, 김산하, 류원정, 반가희 등입니다. 결코 전유진, 김다현 가수에게는 가까이 다가갈 수 없는 그녀들이지만 주연 배우들만으로는 드라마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